오늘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으로 떠나보려 합니다. 그래서 강원도 영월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이번에 기변한 K 천육백 지티가 아직 적응이 되질 않아 이번 여행을 통해 친해져 볼까 합니다. 헬멧에 고프로를 달 수 없어 엉덩이 view로 시작하기로 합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 우선 밥부터 먹고 출발하기로 합니다. 이번 바이크와 함께하는 첫 식사는 짬뽕이 되겠네요. 짬뽕 하나 주세요.
네, 유튜브세요?
네.
<laughs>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곳의 짬뽕은 담백하니 참 좋은데 조개 껍질을 빼는 게 일입니다. 얼큰한 짬뽕과 시원한 콜라를 먹었으니 이제 부지런히 떠나보기로 합니다. 늦은 점심을 먹은 건데 다행히 영월에는 해가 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평일 오후라 그런지 길이 뻥하고 뚫려 있습니다. 우선 주유를 하기 위해 양반장에 들러줍니다. 일요일에는 일정이 있어 금요일인 오늘과 내일을 이용하여 여행을 떠나는데 강원도로 가는 이 도로가 뻥 뚫려 있는 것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얼마 달리지도 않아 강원도에 진입을 합니다.
최근 날씨가 점점 더워져 헬멧을 교체하였는데 그때그때에 맞게 이용하려고 시스템 헬멧을 구매했습니다. 우선 이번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인 별마로천문대를 가보려고 합니다. 올라가는 길이 구불구불 한참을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별마로천문대를 둘러봅니다. 이곳에서는 영월의 모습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평일 저녁이라 그런지 관광객이 별로 없어 구경하기 더 좋습니다. 그렇게 구경을 마치고 숙소로 향합니다. 올라올 때도 내려갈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내리막이 겁이 납니다. 그렇게 달려 바이크가 적응될 때쯤 숙소에 도착합니다.
아, 저 혼자인데 하루만 묵고 가려고. 사만 원이야?
시간이 늦어져 빠르게 씻고 나가기로 하죠. 숙소 바로 옆에 맛집이 있다고 하네요.
저희 곤드레 제육정식 하나랑 처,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소주부터 주는 걸 보니 맛집 맞습니다. 밑반찬이 먹음직스럽습니다. 밑반찬으로만 소주 한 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다 나온 거죠?
메인 메뉴가 나왔으니 이제 제대로 달려봅니다.
이곳은 맛도 있고 다 좋은데 너무 시끄러워서 어떻게 편집할지 고민입니다.
이렇게 영월 사람들은 영월 사람 다 알아봐. 근데 우리 우리 유튜버님이 옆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 찍고 있길래 우리끼리 얘기했지. 야, 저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노이즈가 너무 심해서 저게 과연 될까?
맞아요.
유튜브 보다 보니까 요 말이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렇게 제 채널을 걱정해주시는 좋은 분들과 합석하여 즐거운 자리를 갖습니다.
충이 씨 오늘 어디서 자?
저 여기 바로 옆에 잡았습니다.
실내장?
네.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저는 삼 차 같은 이 차를 즐기기로 합니다. 분명 혼자 하는 여행인데 북적거리는 곳에 있다 숙소에 오니 뭔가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내일 일정이 있어 아침 일찍 집에 가야 하지만 지난 여행 연을 맺은 강릉팀 식구들이 정선에 박투어를 간다고 해서 우선 평창에서 뵙기로 합니다. 강릉팀은 오늘부터 일 박이지만 저는 오늘 집에 가야 해서 식사라도 하기로 하죠. 그렇게 영월에서 평창까지 한 시간 정도 달려봅니다. 제가 기변한 걸 다들 알고 계셔서 어떤 반응일지 궁금도 합니다. 다들 축하한다고 하더니 놀림거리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이야, 형도 이거 붙였어.
여기저기 바이크에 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우선 이곳이 장날이라 시장부터 구경하기로 합니다. 장날은 장날인가 봅니다. 여기저기서 맛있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네요.
우리나라 고수. 아, 간신히 지금 컷 편집 마쳤어. 아, 자막도 반은 했어.
그렇게 장을 보고 식사를 하기로 합니다.
물 여섯 개, 비빔 네 개.
전 물, 저는 비빔.
아, 저 비빔이.
비빔이요?
맛있어 보이는 막국수가 나왔습니다.
음.
충이하고
김치찜용.
그렇게 잘 먹고 강릉팀이 예약한 펜션에 따라가기로 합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일정이 있어 집에 가야 하는데 자꾸 따라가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사십여 분 달려 정선 여량면 구절리에 있는 펜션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밝은 분위기에 저는 이따가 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착잡합니다.
짐차 짐차.
강원도 사람이 감자 까는 장면.
귀한 장면이야, 맞아.
잘 보고 먹어야 되네. 뭐가 물인지 뭐가 술인지.
물 안 넣어놨어.
아, 물 넣어놔.
물, 물자리가 없어요.
형님들께서 고사를 지내주신다고 합니다.
안전하게 잘 타게 해주세요. 무사고로.
진짜 안전하게 탈 수 있겠다. 아빠가 저렇게 입고 하니까.
알람 우보.
자, 안전하게 타십시오. 아이고, 사고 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덕분에 안전하게 잘 탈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감자 깎고 상추 씻고.
그렇게 고사를 마치고 물가에서 술을 먹기로 합니다. 어느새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셨네요.
반바지 입고 쓰레빠 신고 쓰레빠가 많아.
물가에서 유혹에 몇 번 넘어갈 뻔했습니다.
배는 적시지 말지.
왜 그 얘기 안 나오네?
이런 분위기에서 저의 자제력 또한 대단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위하여!
너무나 맛있는 음식에 함께하고 싶었지만 일정 때문에 이제 떠나기로 합니다. 강릉에서의 인연, 그리고 이번 여행지인 영월에서의 인연이 정말로 신기한 일인 것 같아 감사한 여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